반드시 길을 잃는 골목이 있다고 한다. 나는 호기심이 생겨 그곳으로 가보았다. 생각보다 평범한 모습에 나는 실망하며 길을 걸었다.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서 골목길을 빠져나왔다. 그러나 그곳에 있는 것은 평소에 보던 풍경이 아닌 안개가 자욱하게 깔린 강이었다. 삐걱삐걱 뱃사공이 노를 저으며 내게로 다가왔다. 건너겠습니까? 그가 말했다. 어서 이곳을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에 나는 나룻배를 타려 했다. 그러나 누군가 나의 팔을 잡아끌어 그러지 못했다. 그곳에는 한 소녀가 있었다. 넌 아직 죽을 때가 안 되었어. 그러면서 그녀는 야구 배트로 나의 머리를 후려쳤다. 정신을 차렸을 때 나는 병원에 있었다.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나는 교통사고가 나서 목숨이 위험한 상태였다고 한다. 이렇게 깨어나는 것이 기적 같은 것이라고. 그러면 나는 언제 길을 잃는 골목에 들어섰던 것일까? 잘은 모르겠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나는 생가사의 갈림길에서 길을 잃고 헤맸다는 것을.